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유독 곱슬머리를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중 반곱슬머리는 관리만 잘하면 일반 생머리를 가지신 분들보다 관리가 편하고 스타일도 더 잘 나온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그렇게 지저분해 보인다고 하는 반곱슬머리입니다. 그래서 반곱슬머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반곱슬머리 가지신 분들이 가장 많이 짜증내는 부분이 바로 습도가 높은 장마철일 것 같습니다. 여름에 습기를 먹는 반곱슬머리는 더 웨이브지고 특히 두피 부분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반곱슬머리가 눈에 거슬리죠. 그렇다면 겨울에는 또 어떨까요? 반곱슬머리가 건조해지면 붕 뜨는 습성이 있어서 아무리 공을 들여도 붕 뜨게 된답니다. 그래서 반곱슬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헤어 관리에 헤어 비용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된답니다. 반곱슬 관리의 키포인트는 바로 너무 스타일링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반곱슬이 싫다고 계속 주기적으로 화학적인 퍼머를 하거나 아이롱 같은 매직 스트레이트 기기를 이용해 열기구를 자주 사용하면 머릿결이 손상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특히 반곱슬은 머리카락이 타는 일이 더 빨리 발생할 수 있으며 손상도 또한 심합니다. 반곱슬을 가지신 분들은 반곱슬 머리 관리에 조금 신경을 덜 쓰는 것이 관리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생활 속에서 반곱슬 머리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샴푸 머리를 감은 후에 바로 말려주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젖은 머리를 수건으로 돌돌 오래 감고 있으면 곱슬기가 심해집니다. 그래서 헤어 드라이기가 잘 안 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감은 다음에는 헤어 드라이기를 위에서 아래로 해서 바람으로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머리를 감은 다음 바로 드라이기를 이용해 머리를 말리면 머릿결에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머리 감은 후 수건으로 머리를 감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반곱슬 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발이 수건 안에서 건조되면 곱슬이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건조하는 과정에서 곱슬 머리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아무리 드라이기로 연출을 해주려고 해도 효과가 잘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샴푸 후에는 머리를 바로 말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수 있습니다. 반곱슬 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집에 매직기나 아이롱을 한 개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외출 전에 매직기 기계를 이용해 쭉 펴주면 보기에도 좋고 본인 스스로 만족감도 있죠. 그러나 매직기를 이용할 때는 가급적 내가 필요한 부분만 살짝 잡아주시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된답니다. 그 밖에 곱슬머리나 펌이나 특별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때는 가급적 굵은 컬로 스타일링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하고 너무 컬이 많이 들어간 것은 요즘 피하는 추세이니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면 끝머리만 약간 컬을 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반곱슬머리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시시한 머리가 되느냐 세련된 머리가 되느냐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반곱슬머리가 가진 매력을 최대한 어필해서 관리 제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